신대륙을 발견한 콜럼버스. 당신의 기억 속 콜럼버스는 어떤 인물인가? 가격혁명. 신대륙 발견과 가격혁명. 어떤 반응을 일으켰나? 당시 유럽의 중상주의 사상은 중금주의로 직결되었고 신대륙에서 유입된 대량의 금, 은으로 인해 유럽의 물가는 지속적으로 상승했다. 가격혁명. 신대륙이 발견된 후 아메리카에서 유입된 대량의 금, 은이 유럽 각국으로 유입됨에 따라 물가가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현상. 이 당시 유럽의 대표적인 경제사상은 중상주의였으며 중금주의를 표방했다. 중금주의란 금이 곧 국부라는 사상이었다. 귀금속이 많아진다는 것은 귀금속으로 돈을 많이 만들 수 있다는 것이고 돈이 많아지면 화폐의 가치는 낮아진다. 결국 인플레이션의 발생으로 이어졌고 화폐의 가치가 하락하면서 정액소득자들의 불만은 심화되었다. 당시 지주들은 지대의 금납화를 실시하면서 정액지대를 받고 있었는데 화폐의 가치가 낮아지니까 실질소득이 낮아졌다. 노동자들 역시 실질소득이 낮아졌는데 물가는 빠르게 올라가는 것에 비해 임금은 상대적으로 천천히 상승했기 때문이다. 반면 상인의 이윤은 증가하면서 자본 축적과 규모의 확대를 촉진했다. 이는 대량 잉여자본의 형성을 가능하게 했고 상공업 분야에서 성장의 기반이 되었다. 상업혁명. 신대륙 발견과 상업혁명, 어떤 반응을 일으켰나? 신항로 개척은 유럽인들에게 동방보다 더 크고 새로운 시장이 있음을 알게 해준 역사적인 기회였다. 신대륙이라는 새로운 시장의 개척으로 대규모 변혁 필요. 가내 수공업에서 manufacture 생산으로 전환. 농민이 토지에서 해방되어 도시 임노동자로 전환. 자본주의의 본원적 축적.
근대 국가의 형성과 자본주의 발전으로 이어진 봉건 체제에서 자본주의 체제로의 전환에 큰 영향. 과거 동방과의 무역은 소규모에서 대규모로 변한 규모의 변화였다. 하지만 신대륙과의 무역은 완전히 새로운 것이었다. 동방무역은 지중해에 국한되어 있던 무역이었으나 신대륙이 발견되어 신항로가 개척되면서 무역은 유럽, 아메리카, 아프리카를 연결하는 세계적 상업권이 대상이 되었다. 상업혁명은 이런 무역권의 대상이 세계로 확대됨에 따라 발생한 상업의 규모와 체제에 있어서의 대변혁을 말한다. 인클로저 운동. 예를 들어 아메리카의 모직물을 판매하기 위해 양모의 수요가 증가했고 이에 따라 인클로저 운동이 일어났다. 대규모 생산, manufacture. 가내 수공업은 자급자족적 성격으로 높은 수요를 감당하기엔 한계가 있었다. 따라서 중세의 길드 중심의 소규모 공업보다 신대륙의 높은 수요를 감당하기에 효율적인 manufacture 형태의 대규모 생산 형태를 취했다. 자본주의적 발전, 어떤 영향을 미쳤는가? 신항로 개척과 신대륙 발견은 봉건체제가 주류였던 유럽 사회를 자본주의 체제로 전환하는 데 큰 영향을 준다. 영국에서는 인클로저 운동이 일어나는데 이는 자본과 노동의 본원적 축적을 달성한다. 토지에 귀속되어 있던 농민들은 이중적 의미의 자유인이 되어 도시로 가고 산업혁명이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이들은 미래의 임노동자 신분으로서 전환되었다. 결과적으로 자본주의의 발전은 경제, 사회, 정치적 영향으로 이어졌으며 산업혁명의 토대가 되었다. 또한 직접 생산자를 생산수단에서 분리시켰다는 점에서 자본의 본원적 축적의 기능을 수행했다. 과학기술의 발전. 과학기술의 발전, 어떤 변화를 일으켰나? 신대륙 발견이 이루어지기 위해 가장 큰 핵심 기술은 배를 만드는 조선기술과 안전한 항로로 배를 모는 항해술이었다. 근거리 항해와 달리 원양 항해는 완전히 달라서 목적지를 알기 위해 사용된 것이 중국에서 전래된 나침반과 별자리를 통해 위치를 파악하기 위한 관측기구 육분의였다. 이러한 항해술의 발전은 세계 일주를 완주하였고 이는 평평지구설을 믿던 유럽인들에게 충격을 주는 등 결과적으로 유럽인들의 유럽 중심적 세계관이 깨어나기 시작했다.
노예화, 조직적 학살. 천사백구십삼 년 비극의 시작. 무슨 일이 있었나? 이사벨과 페르난도 국왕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아 떠난 이 차 항해부터 본격적인 식민지 사업이 시작되면서 유럽 제국주의의 시작으로 이어졌다. 스페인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은 두 번째 항해 동안 콜럼버스와 그의 부하들은 집단 학살 정책을 펼쳐나갔다. 스페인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은 이 차 항해의 목적은 황금을 찾고 원주민들을 개종시키는 본격적인 식민지 사업을 불러왔다. 이에 열일곱 척의 배와 천오백여 명의 대군단을 이끌고 히스파니올라 섬에 아메리카 최초의 식민지인 이사벨라 식민지를 건설했다. 카리브해 섬들의 온난한 기후에 주목한 콜럼버스는 포르투갈 연안의 마데이라 제도에서 재배하던 사탕수수를 아메리카 대륙에 들여왔다. 이 과정에서 무려 사백십사 년간 구백사십만 명의 아프리카 흑인이 사탕수수 농사에 동원되는 등 아프리카 흑인들을 데려와 노예로 부리며 노동력을 착취했다. 천사백구십오 년부터 콜럼버스 일행에 의해 수백 명의 타이노 원주민들은 유럽에 팔려갔고 그중 다수는 항해 도중 죽었다. 콜럼버스는 노예제도를 만들어 십사 세 이상 원주민들에게 금을 가져오게 했다. 할당량을 채우지 못했을 경우 잔인하게 죽였고 여자들은 성적으로 착취했다. 천사백구십육 년까지 아메리카에 진을 치고 앉아 원주민들을 닥치는 대로 잡아 유럽으로 보내 노예로 팔고 반항하는 사람은 가차없이 죽였다. 저항하는 원주민들의 공포심을 극대화하기 위해 손발을 자르거나 교수형에 처하고 산채로 불태웠다. 콜럼버스는 대포와 기병으로 무장해 원주민들을 조직적으로 학살하면서 구세계와 신세계의 적대 관계를 형성했다. 콜럼버스의 아메리카 발견은 인류의 역사를 바꾸는 일대의 사건이 되었다. 스페인은 최초의 근대 제국이 되어 신대륙의 금은보화를 통해 유럽의 자본주의가 시작되었다. 또한 유럽 중심주의와 제국주의의 기원이 되면서 진정한 의미의 세계사가 펼쳐졌다. 콜럼버스의 교환. 콜럼버스의 교환, 어떤 영향을 미쳤는가? 콜럼버스 도착 후 아메리카와 유라시아 대륙 간 광범위한 교류를 일컫는 말. 콜럼버스의 교환의 양면성을 통해 신대륙 발견의 이면을 살펴볼 수 있다.
천연두와 홍역, 말과 소, 양과 같은 가축이 유럽에서 아메리카 대륙으로 전파된 반면 매독과 같은 질병과 옥수수, 감자, 고구마 등이 아메리카에서 유럽과 아시아로 전파되며 서로 영향을 주고받은 상황이 콜럼버스의 교환이다. 콜럼버스의 교환은 문화의 교류를 통해 기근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되었지만 새로운 작물의 유입과 가축수의 증가는 신대륙 토착 동식물의 멸종을 초래했고 원주민들의 전통적인 농경체제의 혼란을 가져와 정복자들의 식민지 지배를 안정화시키는 역할을 하였다. 천연두와 흑사병, 매독과 같은 병원균처럼 의도하지 않았던 생태계의 교환도 함께 이루어지면서 원주민들에게 치명적인 피해를 입힌 전염병이 확산되었다. 유럽인들은 어려서부터 다양한 유럽의 질병으로부터 살아남으며 면역력을 가지고 있었던 반면 콜럼버스의 신대륙 발견 이전까지 지리적으로 고립되어 살아온 원주민들은 면역력이 부족한 상황에서 새로운 질병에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었다. 천연두를 비롯한 전염병은 아메리카 대륙을 휩쓸며 사분의 삼이 넘는 원주민의 죽음을 불러왔다. 타이노 원주민들은 절망 속에 자식과 함께 집단 자살하기도 했다. 결국 신대륙 발견 육십 년 후 타이노 원주민은 수백 명만이 남게 되면서 콜럼버스는 원주민의 활기를 모두 뺏어갔다. 미국은 매해 시월 둘째 주 월요일을 공휴일로 지정하여 콜럼버스가 아메리카 신대륙을 발견한 날로 기념하고 있다. 하지만 콜럼버스 데이는 서양의 식민주의, 원주민 학살 등을 정당화하는 것이라는 비판이 일어나면서 콜럼버스 데이를 반대하는 운동이 벌어지고 있다. 이에 최근 몇 년 사이 캘리포니아와 하와이, 시카고, 신시내티 등 여러 주와 도시들은 콜럼버스 데이를 원주민의 날로 바꾸는 움직임이 여전히 이어지고 있다. 당신에게 콜럼버스는 어떤 인물로 기억될 것인가?